있으니까 가만히 앉아서 밥만 먹고 있구만.
거. 먹는 건지 어떻게 알고 심각해 지금. <laughs>
맛있냐?
이거 좀 빼주세요, 이거. 너무 큰가 봐.
안 큰데?
어? 다 먹었어, 벌써. <laughs>
저 하나를 다 뜯어먹은 거야. 저렇게 큰 거.
뭐? 이거?
응. 이렇게 큰 걸 다 먹은 거야. 혼자. 며칠은 굶으래.
진짜 다 먹었어.
어. 아이고. 맛있어? 맛있어?
응? 응?
아이고, 맛있게도 먹네.
고민해, 왜.
아까 명태포는 쳐다만 보더니 이거 먹는 건지 어떻게 아냐고. 우진아, 맛있죠? 맛있죠? 그냥 드세요. 거기 앉아서. <laughs> 안 맛있어. 아유, 맛있어. 아유, 아유.
뭐 하는겨?
냠냠냠 먹어.
엎드려서 먹게?
안 맛있다.
상관없어, 지은이가 먹어.
큰 거 먹고 그만해. 이제 안 먹어? 어? 냠냠냠. 안 돼. <laughs> 살짝 부딪힌 게 아픈가 봐, 내 무릎이. 미안해. 뭐해? 자기 전 준비 운동이야? 왜 안 먹으려나 보다. 어? 이제 봤지? 손에 준 거 또 봤지? 손빛이 큰 나왔어, 이거는.